어, 이번 시간에는 엘리어트 파동의 실제 차트상, 실제 차트 사례에 대해서 한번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그 엘리어트 파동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기본 파동입니다. 기본 상승 오 파와 하락 삼 파, 에이비씨파가 이렇게 나눠지겠고요. 상승 오 파에는 일 파, 삼 파, 오 파의 충격파와 이 파, 사 파의 조정파로 나눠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또 큰 일 파가 되고 에이비씨파가 이 파가 되고 다시 큰 삼 파로 이어지면서 엘리어트 파동이 보다 큰 주기로 어, 형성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엘리어트 파동의 정석에는 일 파보다 조정 사 파가 일 파보다 높아야 하는 게 정석이고요. 그리고 일 파보다 삼 파가, 음, 삼 파가 일 파보다 짧지 않아야 되는 것이 또한 정석으로 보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그리고 조정 파동입니다. 기본적인 조정 파동이고요. 지그재그 모양이 있고요. 그리고 플랫형 모양이 있습니다. 플랫형은 시작점과 B점이 B가 비슷하고 저점과 C점이 비슷한 것을 의미하고요. 그리고 비정상적 고점입니다. B가 시작점보다 높고 어, 고점이 비정상적으로 높아졌기 때문에 저점인 C도 크게 나오는 경향이 있습니다. 자, 삼각 조정입니다. 삼각 조정은 어, 큰 주기에서 나온다고 말하, 말하고 있는데 음, 작은 주기에서는 나오는지 그것도 살펴봐야 할 것 같습니다. 자, 삼각 조정은 오 파이고요. 조정 파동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이 파, 사 파, 어, 씨 파에서 나올 수도 있을까요? 음, 네. 자, 조정 파동이기 때문에 진행 방향으로 그대로 다시 파동이 어, 이어지는 특성이 있습니다. <clears throat> 자, 삼각조정의 다른 형태인 확대형입니다. 확대형도 삼각조정으로 보고 있고요. 역시나 조정 파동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조정의 또 다른 형태입니다. 연장되는 조정 형태 같은데요. 이중 사파라고 하는 칠 파의 조정 파동입니다. 그리고 십일 파의 조정 파동입니다. 삼중 삼파라고 하는데요. 자, 이게 그 방향이 위로 갈 수도 있고 아래로 갈 수도 있고요. 그리고 칠 파와 어, 삼 파가 합쳐져서 어, 이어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고 어, 혼합조정이라고 삼 파와 삼 파가 결합이 되면서 파동 하나를 빼버렸습니다. 네, 하나가 어, 제외시키는 조정도 있고요. 이렇게 보면 조정의 유형이 어, 꽤 다양하고 어떻게 응용하느냐에 따라 조정의 그 모양이 상이하게 달라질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자, 그리고 목표치 미달이 있습니다. 목표치 미달은 오 파까지 완성 짓지 못하고 도중에 꺾여서 아래로 흘러내려 버리는 것을 의미합니다. <clears throat> 자, 엘리어트 파동은 원칙적으로는 그 지수의 처음부터 현재까지를 봐서 큰 걸 잡고 그 다음에 이제 작게 들-, 잡고 들어가는데 현실상으로는 이게 불가능합니다. 그 증권사에서 이걸 다 제공하지 않기 때문에 뭐 나스닥 지수나 코스피 지수나 처음부터 제공하지 않는 것 같더라고요. 그 나스닥이나 다우를 보면 이렇게 천팔백 년대부터 다우 같은 경우에 제공이 안 되고 있습니다. 자, 여기는 삼각형이 보여지고 있고요. 자, 이것을 살짝 확대를 해봤습니다. 삼 파 이후에 한번 조정을 보이고, 어, 일, 이, 삼, 사, 오 파로 이렇게 삼각 조정 파동을 보이고 있는데, 요 앞에 요, 요 고점이 삼 파가 아니고 앞에 고점이 삼 파입니다. 그리고 고점이 한 번 더 나오죠. 조정에서 비정상적 고점이 아닐까 싶습니다. A, B, 어, C파에서 이 삼각 조정이 보이는 것이 아닐까, 어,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물음표를 해놨습니다. 자, 다음으로 실제 차트상에서 한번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나스닥 종합 주봉입니다. 어, 개인적으로 한번 적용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관적인 판단임을 참조해 주시고요. 자, 코로나 골파기 이후에 양적 완화를 하면서 돈을 막 찍어내면서 돈의 가치가 떨어지니까 이제 주식으로 자금이 몰리면서 코로나의 그 주식의 시장의 붕괴를 극복을 하고 대세 상승을 이어가게 됩니다. 자, 일 파, 이 파가 조정이 플랫형 조정이고요. 그리고 삼 파가 일 파보다 짧습니다. 예외적으로 정석에 벗어나고 있죠. 그리고 사 파가, 어, 여기가 사 파 정도로 보이는데, 음, 숫자가 앞당겨져 있죠. 역시나 플랫형 조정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오 파가 나오고 이제 조정이 들어갑니다. A파, B파가 비정상적, 비정상적 고점이 되고요. 그리고 C파가 많이 떨어집니다. 대세 하락으로 일, 이, 삼, 사, 오 파로 한번 잡아봤습니다. 음, 여기가 일 파가 되려면 이제, 음, 자, 조정 일 파로 안 잡고, 예, 여기서 일 파를 잡았습니다. 자, C파 이후에 다시 일 파, 이 파, 삼 파 연장이 있고요. 그리고 현재 여기가 사 파가 돼 가지고 이렇게 가야 되는데, 어, 그 금리 추가 인상 문제 때문에 떨어져 버렸습니다. 그래서 사 파가 커져 버렸어요. 사 파가 커졌기 때문에 이제 이걸 극복하려면 오 파가 좀 여기서부터 계속 지속적으로 상승을 해야지 오 파가 완성이 되는데, 어, 완성이 될지 아니면 목표치 미달로 삼 파를 넘어서지 못하고 떨어질지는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나스닥 종합 주봉상에서 엘리어트 파동을 나름의 견해로 주관적으로 어디까지나 주관적으로 한번 잡아봤고요. 자, 개별 종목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금양 주봉입니다. 주봉. 어, 얼마 전까지 핫했던 종목이었죠. 대세 상승을 보였던 금양입니다. 자, 일 파, 이 파, 삼 파, 사 파, 오 파, 그리고 이제 조정을 보이고 있습니다. 에이파 정도로 보이고요. 자, 이 그 주봉상에서 장기 이평선이죠. 일 년선 장기 이평선을 돌파를 하면서 장기 이평선에서 거래량이 어마어마하게 터지면서 자, 이렇게 일 파가 형성되고 이 파, 삼 파, 사 파, 오 파. 자, 거래량을 보면 점점 줄고 있습니다. 점점 줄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엄청난 오 파에서는 거의 뭐 예, 엄청난 그 상승을 보이고 있고요. 자, 에이파부터는 거래량이 많이 줄어들었죠. 이런 것을 확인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제주은행입니다. 역시나 주봉이고요. <clears throat> 장기 이평과 삼십 주선이 사십오 주선과 삼십 주선이 수렴을 하는 가운데 자, 여기서 뚫어 올립니다. 뚫어 올리면서 어마어마한 거래량이 터지죠. 그리고 일 파, 이 파, 삼 파가 연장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일 파보다 훨씬 길게 나오고요. 사 파 이후에 오 파가 나옵니다. 자, 삼 파가 시작되면서 거래량이 많이 터지고 오 파에는 거래량이 적습니다. 적고 이제 조정을 보이고 있죠. A, B, C파. 자, 여기서 한 번 더 힘을 쓰는데, 자, 일 파가 바로 나오기보다는 개별 종목에서는 지수와는 다르게 일 파가 바로 이어지는 게 아니라 계속 연장되는 경우가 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요것도 바로 가는 게 아니라 이렇게 한번 힘을 썼다가 이렇게 계속 연장이 되는 확률이 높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디알텍 주봉이고요. 자, 역시나 장기 이평을 강력하게 뚫어 올리면서 자, 엘리어트 오 파로 완성하고 에이파로 떨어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일진파워 주봉입니다. 마찬가지로 음, 힘을 쓰면서 대세 상승을 했죠. 올라가는 그 기간이 거의 일 년이 됩니다. 일 년. 일 년 동안 이렇게 엘리어트 파동이 형성되고 있고요. 자, 에이비씨파 이후에 바로 일 파가 안 나오고 연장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다음은 삼부토건, 이번에는 일봉입니다. 일봉, 일 차트. 얼마 전에 그 엘리어트 파동 동영상 시간에 삼부토건을 차트 사례로 소개한 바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자, 일봉상에서도 마찬가지로 장기 이평을 뚫어 올리면서 어마어마한 거래량이 터지고 있죠. 자, 육 개월 선을 뚫어 올리면서 어, 일 파가 시작되었습니다. 그리고 삼 파, 삼 파가 길게 형성되고 사 파, 오 파가 완성되고 이제 A, B, C파. 자, 오 파에서 거래량이 터지면서 A, B, C파, 오 파 정점에서는 어, 거래량이 점점 줄고 있죠.
자, 그 앞전 동영상에서는 요쯤이었던 것 같습니다. 삼 개월 전쯤에 여기서 이제 떨어지는 와중에 이제 영상을 찍었는데, 자, 조정파가 이제 거의 뭐 완성이 돼 가고 있습니다. 아마도 여기서 일 파가 나오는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흘러내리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니면 이렇게 횡보를 하든가 갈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성우하이텍 일 차트입니다. 일봉. 자, 역시나 장기 이평이 수렴하는 가운데 어, 여기서 돌파가 나오고 있습니다. 수렴하고 들어올리면서 돌파가 나오면서 거래량이 많이 터지고, 자, 이렇게 일, 이, 삼 파, 사 파, 오 파를 잡아봤는데 조정파가 밋밋하죠. 에이비씨파가 보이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수정을 해봤습니다. 이렇게 앞당겨서 삼 파를 여기에 잡고 오 파를 어, 앞단계 잡았습니다. 그렇게 하니까 자, A파 비정상적 고점이 크게 나왔습니다. B파 그리고 C파, C파도 크게 나오죠. B파가 큰 만큼 C파도 크게 나왔습니다. 자, 음, 음, 거래량이 여기서 조금 줄었다가 음, 한 번 더 크게 터지고 이렇게 떨어졌습니다. 이렇게 수정해 볼 필요가 있고요. 비정상적 고점으로 하니까 좀 더 자연스러운 그런 엘리어트 파동이 완성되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이번에는 신테카바이오 일봉입니다. 역시나 음, 장기 이평선이 수렴하는 가운데 돌파를 했고요. <clears throat> 일 파가 시작되었고 이 파, 삼 파, 사 파, 오 파. 근데 에이비씨파가 B파가 조금 낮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앞전에 어, 종목처럼 수정을 해봤습니다. 당겨서 비정상적 고점으로 수정을 하니까 이번에는 그 문제가 정석에서 벗어나고 있죠. 사 파가 일 파보다 낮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어, 이렇게 비정상적, 비정상적 고점으로 볼 것인가, 아니면 그냥 어, 정석대로 사 파가 높게 봐서 B파가 조금 낮더라도 이렇게 가는 것으로 볼 것이냐 어, 하는 그런 음, 문제가 있습니다. 이것은 개인적인 판단에 달려 있다고 봐야 할 것 같네요. 자, 그리고 에코프로입니다. 마지막으로 에코프로 종목인데요. 이게 현재, 현재까지 어, 핫한 종목이었죠. 에코프로 대세 상승을 보이다가 엄청나게 떨어졌습니다. 공매도를, 공매도가 심하게 들어온 것 같은데, 자, 에코프로 역시 어, 주봉입니다. 주봉이고 장기 이평선에서 거래량이 어마어마하게 터지면서 쫙 올라갔다가 이 파, 삼 파까지 갔다가 네, 사 파가 좀 지나치게 나왔죠. 여기서 오 파로 가야 되는데 어, 그대로 맞아버렸습니다. 어, 그 지수 하락과 함께.
여기서 구월 달에 FOMC 그 금리 추가 인상이 나오면서 그때 타격을 받은 것 같아요. 음, 공매도 세력들이 엄청나게 가세한 것도 있을 거고요. 자, 일 파보다 사 파가 낮아요. 낮아서 이게 이제 구름대 지지와 장기 이평선 지지를 받고 공매도 금지에 또 육 개월간 공매도 금지를 했기 때문에 공매도 금지에 힘을 입어서 음, 오 파를 완성시킬지 아니면 어느 정도 삼 파의 고점을 넘어서지 못하고 이제 이렇게 떨어질지 목표치 미달로 갈지 앞으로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간단하게 엘리어트 파동에 대한 실제 차트 적용, 적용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